그래서 저는 삼성전자 GM 시스템이라고 하는 삼성전자 총판 대리점에서 온 김영수 과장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20년 정도 삼성 대리점을 운영해왔던 그런 업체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이고요. CCTV에 관련되어 있는 사업권에 대해서 저희 삼성전자의 제품들을 제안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제품들을 접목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저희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들었던 내용들 중에 뭐 최신의 요즘에 이제 많이 회자가 되는 여러 가지 기능 기술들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접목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재밌게 들었습니다. vms 부분이 이제 그런 솔루션을 하나로 만들어서 영상이나 음성이 분석이 돼서 하는 이런 게 항상 많이 얘기하는 딥러닝에 대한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는 정확하게 뭐 사례를 보지는 못했었는데, 뭐 예전에 알파고다 뭐다 해서 이런 부분으로 분석을 하고 빅데이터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으로 그거를 흡수해서 이렇게 하는 부분들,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SF 영화들 보는 것처럼 터미네이터 얘기처럼 그런 식의 내용들이 이제 실제 생활에서 우리가 사는 지금 세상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이 됐고, 그런 부분의 내용들이 나와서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방대한 양을 함축적으로 시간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타이트한 느낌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약간 뭐 교육하는 시간을 뭐 좀 더 여유 있게 잡아서 좀 더 세세하게 얘기를 하시면은 설명하시는 분들도 포괄적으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아예 몰랐던 사람들은 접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주식회사 캐스트코어의 대표이사 임춘섭입니다. 네, 저희 회사는 방송통신용 엔코더 장비하고 데코더 장비를 통해서 신축 건축물에 들어가는 방송 공동 수신 설비 장비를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CCTV, AV, 전관방송 등 SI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는 처음 오신 거예요?
작년에도 왔었죠.
아, 아, 네.
네, 최 사장님하고 그때 와서 인연이 돼서 신사업 설명회는 이제 이번이 처음이고요.
아, 아,
이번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사업을 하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되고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CCTV 관련해서는 이제 우수조달하고 마스터를 해서 설계를 진행을 했고요.
네. 네.
예, 설계 사무소 쪽하고 같이 영업을 하고 있어요.
아, 그렇게 하고 계세요.
오늘 강의 드린 것 중에서는 이제 vms 쪽이 좀 상당히 좀 많이 좋았고요.
네.
예, vms 쪽하고 스마트시티.
음, 음,
예, 제가 아무래도 좀 스마트시티 관련된 사업들을 이제 전 직장에서 프로젝트를 수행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이제 발전 방향, 플랫폼을 구축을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하고 어플리케이션이 확대가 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도움이 좀 많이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저희는 이제 당장 일을 해서 설계 반영해가지고 이제 만들어내는 거니까, 제가 좀 관심 있는 부분은 이제 재해 재난, 소방하고 연계된 아까 이제 불꽃 화재 감시라든지 그런 쪽이 앞으로 사업 기회하고 연계를 해서 이제 생활 방범은 이제 워낙 많이 이제 도입을 했고요.
네. 네. 음, 네. 네.
생활 방범에서 이제 한 단계 해서 재해 재난 쪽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법제화 해가지고 의무적으로 이제 설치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이제 관심이 제일 많습니다.
어,
저 이름은 부거산이라고 하고요. 회사는 제주도의 산기술이라는 회사 다니고 있고 직급은 주임. 저희 회사는 제주도에서 이제 잔병 통신회사로 뭐 불법 주정차라든지 방범 CCTV라든지 뭐 학교 방송, 뭐 키폰, 뭐 전화 뭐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교육이 이제 전에 제주도에서 한번 했었었는데요. 이런 교육 말고 다른 회사 교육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는 좀 여기랑 다르게 자기 회사 제품 소개하는 식으로 교육을 진행을 많이 해서 좀 많이 실망을 했는데 여기도 그런 식으로 할까 봐 약간 좀 걱정 반으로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그런 회사 제품 소개가 아니고 뭐 솔루션 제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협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설명도 잘 해주시고 재미있게 잘 해주셔가지고 정말 재미있고 유익한, 네, 엄청 많이 도움을 받고 저희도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우선 스마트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스마트시티 플랫폼, 그래서 저는 스마트시티 플랫폼이 좀 인상 깊었어요. 앞으로 이제 신사업으로 또 좀 유망이 있는 사업인 것 같아서 제주도에서도 진행을 했고, 아직 진행을 안 한 지자체도 많이 있어서 그런 쪽으로 좀 공부를 더 해와서 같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그 마스가 저는 여기 와서 처음 들어본 거거든요. 예, 제가 회사에서는 아직 엔지니어 쪽 공부를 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영업도 제가 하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마스를 좀 알게 돼가지고 그래서 더 영업 쪽이라든지 설명을 되게 재미있게 잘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우선 이런 교육을 이렇게 주관해주신 와치캠 사장님 매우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뭐 저희 상비소도 제주도에서 꽤 이름 있는 기업이라서 와치캠이랑 저희랑 같이 협력을 해서 같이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성동구에 위치하는 주식회사 뉴콤의 박길영 이사입니다. 저희는 NI 쪽하고 정보통신 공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예. 솔루션 포럼 처음이고요. 정보통신 공사업은 NI 쪽이 포화 상태다 보니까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 건지, 그 다음에 어떤 아이템들이 나와서 지금 출시되고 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참여하게 됐습니다. 일단 와치캠에서 이렇게 어떤 재능 기부라고 하셨나요?
네.
상당히 이게 일반적인 회사에서는 하질 않죠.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와치캠에서는 자기 생산 주력품이 아닌 어떤 경쟁사 제품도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보면 쉬운 이야기 아닌데 상당히 좋은 자리를 마련하신 것 같아요. 지금 재종 대표님이 상당히 열의를 가지고 이 정보통신 관련 업체들한테 상당히 skill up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신 거에 대단히 감사하다고 제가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통합적으로 vms 관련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이제 들었으면 좋겠어요. vms, 음성 영상분석, 딥러닝 이게 보통 보면은 한 패키지 형태 같아요. 지금 현재는 교육을 따로따로 했는데 들어온 각각의 제품들이 다 각 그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나눠서 듣는 것보다는 그냥 통합으로 듣는 게 왜냐면 회사도 지금 가서 자기 제품 상대 보니까는 공통적이에요. 영상 분석하는 것들이 각자의 알고리즘이 틀릴 뿐이지 탑재된 기능은 비슷한 것 같아요. 현재 들어오면서는 VMS를 통합으로 그냥 들어봤으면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